근데 왜 스님 한 장씩 안 바르셨어요? 어, 저는 두 장씩 바릅니다. 작년에 제가 두 장, 세 장 놓고 발랐더니 왜 스님 한 장장당이 안 담으셨어요, 고춧가루를? 이래서 아, 고춧가루 안 바른 데는 안 바른 대로 드시고 바른 데는 바른 대로 드세요 그랬거든요. 근데 굳이 한 장씩 한 장씩 안 내려놓으셔도 돼요. 딱 두 장씩. 그러면 간이 위아래 위아래 얼추 맞아요. 근데 깻잎의 향이 기가 막힙니다. 아주. 이제 영상이 너무 길어서 씻는 과정은 생략했고요. 이제 다 이렇게 해서 다 예쁘게 그 물기가 완전히 쪽 빠졌어요. 이거는 이제 일찍 씻어서 건져놔야 물이 쫙 빠집니다. 그럼 이게 이십 킬로그램예요. 이십 킬로그램를 씻으려면 한참 걸리죠? 그래서 이제 이십 킬로그램를 씻어서 건져놨고요. 이십 킬로그램에 여기는 배는 안 넣고요. 사과, 음, 네 개, 네 개하고 양파 다섯 개를 가지고 이제 이거는 갈 거예요. 뭘로 간다? 채수. 이제 채수 뺀 거 있죠? 그 표고버섯, 그리고 이제 다시마, 미역, 그리고 파뿌리. 그래 푹 가가지고 이제 그걸로 이제 채수물을 잡아가지고 이거를 이제 과일 갈아가지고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금 깻잎은, 어, 이제 깻잎 하면 깻잎도 두 가지가 있어요. 어, 깨, 들깨를 이제 심어서 들깨를 그 시-, 그 따면서 이제 그 들깨 가루, 들깨 기름 빼는, 어, 이 깻잎하고, 이거는 이제 무슨 깻잎이냐? 깻잎을 주 목적으로 깻잎을 심는 거예요. 깻잎 씨앗을. 어, 저기 기름으로 짜는 깻잎은 잎사귀가 아주 작아요. 근데 이렇게 하트 모양의 이렇게 큼직한 거는, 이거는 깻잎 전용. 그러니까 기름은 짤 수 없어요. 알갱이가 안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 깻잎은 그냥 전문적으로 깻잎 위주로 이제 잎사귀 위주로 심는 깻잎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양념을 준비할 거예요. 근데 여름에는 모든 양념을 과하게 넣으시면 안 돼요. 그냥 살포시 있는 둥 없는 둥. 그래서, 어, 맛있게 담아야 합니다. 여기다 고춧가루를 많이 넣어버리면, 음, 텁텁해요. 그래서 이십 킬로그램를 담으려면, 음, 하루 종일 씻고 다듬고 팔르고 그래야 하루 일이 끝날 것입니다.
실파. 쪽파는 어, 너무 매워요. 이 실파도 엄청 맵거든요. 근데 쪽파는 지금은 없고, 쪽파가 머리가 커가지고 쓸 수 없어서 이제 음, 실파를 이용하는 거예요. 자, 이제 갈고 양념할 때 다시 켜겠습니다. 양념을 시작하겠습니다. 깻잎 이십 킬로그램에 양파하고 사과하고 그리고 채수 그리고 갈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거는 멸치액젓이에요. 멸치액젓 하나, 두 개. 그리고 여기는 매실청 하나, 마늘 하나. 이건 깻잎 김치예요. 그리고 생강. 그리고 여기에 이제 채소물을 하나 가지고 했거든요. 어, 채소물을 끓이면 요런, 요런 색이 돼요. 이제 버섯하고 여러 가지를 넣고 끓인 거니까 하나를 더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깻잎에는 풀이 들어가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너무 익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여기 고춧가루를 보면 이건 기본 고춧가루 하나, 두 개 일단 넣고요. 요거는 아주 거친, 그러니까 그 마른 고춧가루를 불려서 갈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우리는 방앗간에서 두 번만 빻으면 이렇게 거칠거칠해져. 이게 이제 뿌르면 그 불려서 그 갈은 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맛은 요렇게 한 게 더 맛이 있어요. 김치를 담아 놓으면. 그래서, 그래서 파를 넣습니다.
이 깻잎도 고춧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어, 고춧가루가 바른둥 만둥. 그래야 밥을 싸 드실 때, 어, 부담이 덜 가요. 고춧가루가 너무 많으면 부담스러워요, 드실 때. 그래서 고춧가루가 들어간 둥 만둥. 그리고 채순무를 두 개 더 넣겠습니다. 왜냐면 양이 많기 때문에 한 개만 더 넣겠습니다. 그럼 한 개만. 이게 이십 킬로그램면요 상당히 많아요. 자, 여기서 이제 간을 봐야 되겠죠. 여기서 간이 완벽하게 나와야 돼요. 짜도 안 되지만 싱거워도 안 돼요. 왜냐면 깻잎이 날깨, 날깻잎이라 여기서 약간 짭조름해야 돼. 약간. 그래서 이제 고춧가루가 불어야 되니까. 근데 고춧가루를 하나를 더 넣을까요? 하나씩을 좀 더 넣어보겠습니다. 다를 거니까. 그리고 통깨를 반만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을 한번 볼까요? 깻잎을 살짝 이렇게 묻힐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묻힐 거예요. 그죠? 자, 하나만 보세요. 음, 깻잎의 향이 음, 좋습니다.
향이 진하고 맛있네.
어, 진하고 맛있네요. 딱 좋습니다. 밥하고 먹기는 짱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양념을 끝났으니까 여기에 십 분만 담궈 놓겠습니다. 왜냐면 고춧가루가 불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놓겠습니다.
이렇게 잡고요. 두 장씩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한 장씩 바르시지 마시고 두 장씩. 그래야, 어, 고춧가루 좋아, 묻힌 거 좋아하시는 분은 고춧가루 좀 드시고, 또 맨 깻잎 드시고 싶은 사람은 맨 깻잎 드시고, 사이좋게 빨간 거 그냥 깻잎 이렇게 드셔야 되니까 이렇게 한 장, 두 장 놓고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두 장에 한 번 넣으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긴 거는 똑 좀 자르고 두 장에 하나. 너무 한 장씩 바르면, 어, 과해요. 근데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나는 이렇게 빨간 게 싫다 그러면 뭐 석 장도 놔도 되고 다섯 장 놔도 돼요. 그건 이제 알아서 하시고, 저는 두 장씩. 근데 왜 스님 한 장씩 안 바르셨어요? 어, 저는 두 장씩 바릅니다. 작년에 제가 두 장, 세 장 놓고 발랐더니 왜 스님 한 장장당이 안 담으셨어요, 고춧가루를? 이래서 아, 고춧가루 안 바른 데는 안 바른 대로 드시고 바른 데는 바른 대로 드세요 그랬거든요. 근데 굳이 한 장씩 한 장씩 안 내려놓으셔도 돼요. 딱 두 장씩. 그러면 간이 위아래 위아래 얼추 맞아요. 근데 깻잎의 향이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리고 간도 밥하고 먹으면 딱 맞습니다. 고춧가루가 너무 과해도 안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근데 장마철에, 어, 밥 싸 드시면 아, 엄청 실이 맛있습니다. 깻잎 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깻잎 좋아하신 분들, 음, 지금 담궈 드세요. 그러면 이제 장마철에 아주 요긴한 반찬거리가 될 것입니다. 밑반찬, 김치. 근데 이게 깻잎 김치 담는 게 쉬운 것 같아도, 음, 어렵습니다.
쉽지 않네. <laughs>
아, 쉽지 않습니다. 이거 일일이 씻어야죠.
마지막 판에 식초물에 헹궈야지.
음. 식초물에 또 마지막에 또 깨끗하게 헹궈야죠. 물 빼야 되죠. 아, 이게 깻잎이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밥하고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아, 진짜 맛있죠. 밥을 한번 싸 먹어 볼까요?
저 좀 주세요. <laughs>
그럴까요? 밥통에 밥 있나요?
네.
아, 그러면 기다리세요. 제가 자, 잠시 밥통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근데 밥이 너무 커도 안 되죠?
나 이 조그마한 걸로 주세요. 히.
그래도 이렇게는 싸야죠. 이렇게.
오.
이렇게, 이렇게.
후. 후.
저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음.
따끈따끈한 밥 가지고 이렇게 하나 건지면 짝.
음. 죽인다.
죽여.
음.
아, 죽인다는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이거 영상이기 때문에.
음. 기가 막혀.
아, 흔들지 마세요, 그거. 먹어볼까요?
음.
음, 깻잎의 향은, 음,
와. 이 깻잎이
음,
어떻게 이게 향이 좋지?
이야,
하나. 한 번 주면 정없다. 하나 더 줘. <laughs>
음, 맛있네. 음.
음.
아, 깻잎이 향이,
예. 참 진하네.
음, 진하네. 그러니까 이게 고춧가루가 너무 많으면 밥 싸 먹기가 나는 부담스럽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나는 이렇게 고춧가루를 제끼고
근데 이 맛이, 어.
환상이죠. 집 나간 입맛이 짜잔.
음.
근데 너무 맛있으면 왜 미소가 행복한 미소 있죠. 그죠?
음.
음. 음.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면 또 오랜만이네. 맛있어.
우리 점심 금방 먹었는데요. 그죠?
또 먹어야 돼.
음.
밥 한 번 더 먹어요. 응.
다 끝나고 드세요. 다 갈 길이 멀어요. 음. 진짜 맛있네요.
깻잎은 참 맛있네.
어, 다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밥을.
응.
우리 한, 한 시에 먹었죠? 점심 공양을?
열두 시, 열두 시.
지금?
한 시간 늘리지 말아요. 열두 시에 먹었어요.
어, 그래요? 그럼 배고플 때가 됐네요. 지금 이거 깻잎 손질하느라고. 음, 근데
음.
향이, 그 여운이 굉장히 오래 남네요.
아주 기가 막혀. 음.
응?
확실히 깻잎 먹었습니다, 야.
네, 확실한 깻잎 먹었습니다. 네.
<laughs> 아.
와, 깻잎의 향이.
음.
아, 이거.
근데 깻잎이 뻣뻣할 것 같은데, 어, 쌈 싸면요 하나도 뻣뻣하지 않네.
아닌데? 지금 이게 뻣뻣한 때가 아닌가 봐.
지금 음, 너무 부드럽고, 어, 아직도, 어, 입안에 깻잎의 향이.
아주 딱이야.
음. 근데 마트에서 그 조금씩 사는 깻잎하고 다르네요.
사는 그 이렇게 접어져 갖고 묶어있는 깻잎하고 얘는 좀 그게 달라.
예, 예, 완전 달라요. 음. 완전 다르네요.
우리 그 상, 상추 사 먹을 때 조금씩 사서 먹는 깻잎하고 이게 틀린데?
어, 예, 예. 네네. 완전. 그리고 또, 음, 그, 깨 나오는 깻잎하고 또 다르네요.
음.
깨 나오는 깻잎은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제가 좀 많이 담아봤잖아요.
얘는 완전 프로 깻잎이야.
완전히 얘, 얘는 전문적인 수준이네.
음. 음.
그래서 깻잎을 고를 때는, 어, 두 가지로 고르라 하더라고요.
잎깻잎?
이 깻잎, 그리고 또 그 깨 깻잎.
저기
음, 이렇게. 그러니까 무엇으로 사용할 거냐고 묻더라고. 그랬더니, 음, 그냥 깻잎 담을 거요. 그랬더니,
이게 그 싹대부터 틀리더라.
에, 틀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올해는 그 장아찌를, 어, 많이 바, 그 담을 생각이에요. 지금 이제 장아찌 담기 시작해가지고 겨울에 녹익었을 때, 그리고 또 노란 깻잎은요 가을에 담게 되면 너무 뻣뻣해요.
음.
우리가 해보니까 지금 담아놔야, 응? 노랗게 익히면 아주 맛있는 깻잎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깻잎은 완전히
완전 맛있어.
아주 죽이는 맛이, 아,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저를 주의를 주기 위해서 지금 하시는 말씀이지?
네.
안 할게요. <laughs>
아, 근데
근데 정말 그 표현이 딱일 만큼 맛있었어.
어떤 표현이요?
죽인다는 표현.
아, 그거 하지 말라 그랬죠.
<laughs>
음, 왜 그런 말 있잖아요. 끝내줘요. 아니면 아주 죽여줘요.
아주 그냥 죽여줘요.
이거 노래죠.
이런 거.
응?
<laughs>
그 아주 그냥 죽여줘요 하듯이.
음, 약간 코맹맹이 소리 섞어서
어, 어, 예, 예, 예. 근데 그 정도로 진짜 맛이 좋네요. 이건, 음, 선, 어, 선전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예, 있는 그대로.
흐뭇한 맛이야. 흐뭇한 맛.
근데 지금 밥 두 숟가락 먹었는데 아쉽습니다. 밥은 먹을 때 먹어야 되는데, 그죠?
우리 열두 시에 점심 먹었어요. 얘는 간식이었어. <laughs> 근데 맛은 아주 좋아요.
아, 그리고
음, 요즘에 이 깻잎이 이렇게 맛있는 건가 보네.
저기 간도 세지 않고 밥하고 먹으니까 딱 좋네요.
요즘, 음, 음, 요즘 이, 이 깻잎을 먹을 때인 것 같아.
음, 요즘 그런 것 같아요.
맛이 제대로, 제철, 제철 맛?
네, 제철, 제철 맛.
음, 음, 제철 맛.
말 그대로 제철 맛. 이렇게 긴 여정이 끝났습니다. 깻잎김치. 아, 길고 긴 여정이었습니다. 이십 킬로그램 담는데 하루 종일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깻잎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가정에 도착하면요, 바로 냉장고에 넣어서 드시기 바랍니다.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보현이었습니다.